자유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 경비 좀 더 절감할 수 없나, 절약할 수 없나 하시는 분들한테 오늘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저를 따라오세요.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가시죠.
<laughs> 입구입니다.
아, 여기입니다.
벌써 향이 달라요.
우와. 아, 벌써 또 마사지 샵.
카페 아니에요, 여기.
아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기 우리 사장님.
<laughs> 사장님 마스크 쓰고 <laughs> 저도 마스크를 꺼내 써야 되나요?
아. <laughs> 야, 여기 카페처럼 이렇게 또 휴게실도.
저희 전에 한번 왔을 때하고 좀 많이 달라졌어요.
네.
네.
여기 잠깐 앉아서 좀 설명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는지 우리 세부맘께서 설명을.
알겠습니다. 세부에 오셔서 몇 박 며칠, 3박 5일 이렇게 지내시는 동안 분위기 있고 좋은 리조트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싶은데 하필이면 세부에 도착하는 시간이 밤 늦은 시간, 자정 12시 전후에 비행기가 도착하잖아요. 그래서 리조트로 인해서 소비되는 그 금액이 굉장히 큰 부담인데 바로 이 점을 이용하시면 여러분들의 여행 비용이 훅 훅 줄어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용하느냐? 0.5박이라고 해서 쉬실 수 있는 서비스가 같이 병행된 마사지 샵을 이용하시면 돼요. 장점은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공항 픽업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차를 타고 바로 마사지 샵에 오시고 마사지 샵에서 90분 이상의 이제 기본 90분 이상의 마사지를 받으시고 아침까지 퇴실의 시간은 아침 8시, 아침 9시죠. 네, 아침 9시예요. 그래서 그 시간까지 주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게 되면은 보통 우리가 리조트 중간 정도 저렴한 리조트를 마리바고 블루워터를 예를 들면 1박에 마리바고는 10만 원이 넘잖아요. 훨씬 넘잖아요. 그거를 그냥 한 번에 낭비하는 것보다는 마사지 샵에서 마사지도 받고 그 다음에 주무시고 거기다가 교통비, 공항에서 들어오는 그 교통비까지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1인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물론 마사지의 종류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략적으로 1인 하루 0.5박에 벌써 5만 원을 아끼는 거예요. 그래서 오시는 분이 두 분이실 경우, 두 분이신데 한 분이 이 여행 경비를 다 댄다. 가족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아빠나 이렇게 보호자 한 분이 여행 경비를 다 부담해야 되니까 그럴 경우는 첫날 벌써 10만 원이 절약이 되는 거예요. 친구들 한 네다섯 명이 온다. 이럴 땐 벌써 얼마가 절약이 되는 거예요. 벌써 저보다 계산도 빠르시죠. <laughs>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 내부는 어떻게 시설이 돼 있는지 이런 것도 제가 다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제가 마침 여기로 왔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반실과 VIP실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실과 VIP실의 차이점은, 일반실은 공용의 샤워실과 공용의 화장실을 이용하셔야 되고요. VIP실은 그 룸 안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VIP겠죠. 뭔가 차이가 있으니까. 그리고 마사지를 받으시고 나서요, 또 짐을 막 싸가지고 또 이렇게 주무시러 딴 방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 편하게 마사지를 받으면서 그냥 편하게 주무시면 돼요. 굉장히 편하죠? 쉽죠? <laughs> 그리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퇴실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나요? 이게 궁금하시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홀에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 있으세요. 그래서 만약에 식사를 여기서 간단하게 하셔서 그 다음 일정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가 또 이렇게 밑에 한인 슈퍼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습니다. 바로 밑에. 그래서 거기서 간단한 조식거리를 사셔서 여기서 드셔도 되고요. 그 다음 일정까지 기다리셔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취향에 따라서 충분히 그 1박 값어치를 충분히 하실 수 있고 거기에 돈까지 절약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셨는데 돈을 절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여행하는 시간을 절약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입실, 예약하신 리조트의 입실 시간이 오후 2시 이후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아침을 드시고 뭘 하신다고 해도 아무리 시간을 때워도 보통 오전 10시 이상을 넘어가긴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짐을 들고 또 이제 또 체크인 하는 시간까지 또 방황하고 다니셔야 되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이용하시냐면, 세부에 오시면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체험 다이빙, 그러니까 해양 스포츠죠. 이걸 많이 하시잖아요. 스케줄을 바로 그 다음날 넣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해양 스포츠를 하시려고 하는 장소까지 sending까지 해주세요. 그러면 벌써 이제 공항 픽업비가 절약이 됐죠. 그리고 이제 하루 숙소 쉬실 공간, 침대에서 쉬실 공간이 있는데 거기다 마사지까지 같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두 번째의 이제 여러분의 스케줄 장소로 옮길 때의 교통비까지 절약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절약된 금액으로 여러분들은 이제 둘째 날 해양 스포츠를 즐기시는 게 어떤가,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저희 많이 도와주셨던 시에어 같은 경우는 냠냠 호핑이라는 걸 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방카를 타고 배를 나가는 게 아니라 바지선이라고 해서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판으로 되어 있는 선인데, 그걸 타고 바로 앞바다에 바다 위에 떠 있으면서 식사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한식 또는 필리핀식, 제가 한번 사진 자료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드시면 얼마나 분위기가 있고 운치가 있겠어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얘기를 한 이 스케줄로 봤을 때는 둘째 날 점심까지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이빙 샵에서 여러분이 묵고 계신 체크인을 해야 될 리조트에 sending을 해주십니다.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부가 설명드릴 부분은 체험 다이빙을 하는 장소가 다이빙 샵이기 때문에 음식만 이렇게 하시겠다, 냠냠 호핑만 하시겠다 하는 거는 그걸 해드릴 수가 없고요. 체험 다이빙을 하실 경우 그때는 이 스케줄을 같이 좀 저렴하게 해서 같이 즐기실 수 있도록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은 나는 제트스키만 탈 건데 냠냠 호핑도 하고 싶어요 하면은 다이빙 샵 입장에서는 좀 그것까지는 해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경비를 절약할 수 있는 이런 정보 좀 알려드리면 좋겠다 했을 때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마사지 어떤지 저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구경하러 같이 가시죠.
지금 드라이 마사지를 받으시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받으시면 되는데, 지금 청바지이시기 때문에 약간 불편할 수 있어서 저희가 방에 저희 팬츠를 준비해 놨습니다.
네. 아, 청바지. 아, 그걸로 갈아입은 거야?
예.
그 속옷이 아니라 반바지.
예, 그렇습니다.
그죠? 편한 반바지.
드라이 건식 마사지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해드린 거예요.
반바지만.
예.
가자고.
오일로 받으시게 되면은 본인의 속옷을 입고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은데, 내 속옷에 오일이 묻는 게 싫으시다 그러면 똑같이 저희가 팬츠를 제공해 드립니다.
예. 예. 아, 반바지로.
예.
다른 손님이 있대.
다른 손님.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나?
조심조심.
발부터 씻으셔야 돼요.
아, 예.
아, 발부터 씻어야 됩니까?
예.
<laughs> 자기야, 몇 년 만에 받으니까 순서를 까먹었어? 발을 씻어야지, 이 사람아.
일로 오세요. 준비해 놨어요.
아, 여기요?
예.
신발 여기다 이렇게 신고 올라가나요?
예, 괜찮습니다.
아.
드라이 마사지도 이 발은 먼저 씻어야 되는구나.
예.
그래야 냄새가 안 나니까.
아, 이게 소금 그걸로
세단마.
예, 소금으로, 예.
스크럽. 그쵸?
아, 소금으로 지금.
예, 소금으로.
아, 건이가 태어나기 전에는 나도 막 이렇게 소금 그 스크럽 사가지고 뭐 이렇게도 해보고 막 이랬는데, 아, 이거 물이 왜 이렇게 더러워?
아.
예, 그만큼 발이 들어오시죠.
<laughs> 아니, 집에서 씻고 나온 사람인데 왜 물이 이렇게 더러워?
예. 원래 운동화 신고 양말 신으면
아, 그쵸. 아, 이게 제 <laughs> 신발을 제가
자, 올라가실게요, 방으로. 예, 신발은 저희가 정리해 드립니다.
아, 그래요?
보세요.
운동화가 너무 시커매가지고 따라오시죠.
여기가 지금 일반실이에요. 예전에 저희가 이 마사지 받을 때 주의해야 되는 사항, 그런 걸 얘기했을 때 이렇게 바닥에서 저렴하게 마사지 가는 곳은
이런 게 없지.
이런 게 없이 맨바닥에 매트만 이렇게 깔아놓고 냄새나는 수건 막 이렇게 미끌미끌한 오일 묻은 그 수건 쓰고 그런다고 했는데 여기는 일반실이에요, 여기가. 그런데도 정말 깨끗합니다.
이렇게 매트리스, 이게 매트리스인데도 이렇게 보면 구멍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그래야 목이 덜 힘들지.
목이 덜 힘들죠. 힘이 덜 들어가고. <laughs> 세부맘이 이렇게 작습니다.
아, 야, 이게 딱,
<laughs> 자, 마사지보.
그렇지. 야.
마사지보. 저는 개인적으로 오일 마사지가 몸에 잘 안 받아요. 오일 마사지는 이제 근육을 이렇게 누르면서 문지르기 때문에 조금 통증이 다음날 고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사지만 받기만 하면은 다음날부터 몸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 저처럼 한번 드라이 마사지를 받아보세요. 요거는 후유증이 좀 적습니다.
Excuse me, ma'am. Massage 세게, 중간, 살살.
Soft.
살살.
살살.
아, 지금 한국말로 세게, 중간, 살살 이렇게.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까? <laughs>
네.
어떠셨습니까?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아셔야 될 게 마사지를 받다 보니까 이제 좀 늘어지니까 에어컨이 조금 춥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받으시다가 조금 추우신 분들은 꼭 에어컨 조절을 해달라고 중간에 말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는 제가 마리바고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1인 한 5, 6만 원 절약할 수 있고, 또 이 가족을 다 책임져야 되는 한 사람이 이거를 책임져야 될 때는 이제 뭐 10만 원, 15만 원 하는데, 이게 이제 리조트를 예를 들면 두 번째 날부터 샹그릴라나 제이파크로 가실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차이가 더 많이 난다는 거죠.
5, 6만 원. 10만 원 이상 1인당
1인당 10만 원 이상의 차이가 나니까, 그쵸.
금액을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행 오시는 분들이 가족 단위로 아이들도 그냥 뭐 한 중고생 이렇게 돼서 조금 커서 무리 없이 마사지 샵에서 0.5박을 즐길 수 있는 가족들 같은 경우는요, 첫날만 절약을 해도 많은 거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요. 자유여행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10분 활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꿀팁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고요. 저희들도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